반갑습니다. 구름이 연금새입니다. 오늘은 스텔라 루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꾸준하게 분석을 해드렸던 그런 코인이죠. 어떻게 대응할지 실시간으로 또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을 때 그때 바로 매수하기는 힘들다고 그랬죠. 좀 더 기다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조정을 주고 있는 겁니다. 뭐 이미 예상되었던 그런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대응할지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그래서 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좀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가지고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끝날 것 같진 않아요. 훨씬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맥점이 나왔을 때 그때만 이제 공격적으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따라오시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구간이 바로 이런 자리였죠. 여기서부터 이제 상승이 나왔는데 뭐 이런 자리에 대한, 대한 이해도도 여러분들께서 좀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래 다음에도 이런 종목 만났을 때 놓치지 않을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도 같이 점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습니다. 황금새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투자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좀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각종 정보라든지 그런 자료도 챙겨드리게 될 텐데 뭐 이것도 잘 이용하시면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수익을 남겨가는 데 전혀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이건 다 구독자에 드는 혜택입니다. 일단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대신 이제 무료로 모든 정보는 제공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구독해 주시고 황금새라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스텔라 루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거든요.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황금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분석 진단을 해드리고 있고, 급등 코인은 또 계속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위주로 해드리는 그런 채널이에요. 반드시 알아야 될 정보라든지 뉴스, 자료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계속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드리고 있으니까 그 어떤 누구보다도 여러분들께서 기민하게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이라든지 노하우도 계속 드리고 있죠. 기법과 노하우를 알려드리면 이 기준대로 여러분들께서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 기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을 옆에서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저희가 추천해드린 그 자리에서 바로 매수하면 되겠지만 여러분들께서도 그 이해를 하고 안 하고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왜냐하면 중간중간에 대응을 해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계속 매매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 전자책이라든지 교육 자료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무엇보다 종목 추천 위주로 해드리니까 이거 위주로 좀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시고, 일단 저희들하고 여러분들하고 아직까지 이제 신뢰가 없는 상태니까 추천해드리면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그거부터 먼저 점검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신뢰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부터 시간을 두고 한번 살펴보시는 게 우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들에 대해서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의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충분하게 여러분들에게 증명해 드릴 수 있고 여지껏 그래왔고 또 앞으로도 그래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살펴보시면서 신뢰가 된다면 그때는 이제 비중을 늘려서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과정은 반드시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황금새라고 한번 문자 보내주십시오. 지금도 다양한 좀 코인 추천도 해드리고 있고 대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자, 스텔라 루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한번 볼게요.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죠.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이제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그랬죠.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돌파하는 지점이거든요. 큰 파동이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큰 파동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이해도가 좀 있어야 돼요. 여기서는 뭐 장기 이평선 밑에니까 일단 여기까지 이제 목표로 하고 들어가는데 만약 돌파하게 되면 더 크게 이제 끌고 가는 거죠. 그래서 상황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가는 겁니다. 어, 지난 과정을 보더라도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돌파하는 지점에서는 다 어떤 변화가 있었죠. 많든 적든 수익을 주게 됩니다. 좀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시면 돼요. 뭐 가장 간단한 것 중에 하나죠. 물론 이거 하나만 보고 우리가 판단하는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를 좀 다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코인 추천해 드릴 때 이런 것들도 다른 것까지 다 곁들여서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학습을 좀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전고점 영역까지 한번 상승이 나왔죠. 이런 경우에는 언제든지 매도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언제든지 이렇게 조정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계속 올라가기면 가면 좋겠지만 그런 코인은 저, 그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신고가를 만들어 가더라도 반드시 조정을 줄, 수, 줄 수밖에 없어요. 최근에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신고가를 만들어 갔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조정을 줬는데, 그래서 리플이 좀 더 강한 힘으로 올라갔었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어, 차트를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확대를 해보면은 음, 올라갔다가 이제 전고점 영역에서 조정을 줬죠. 그래서 이십이평선 이탈할 때 일단 정리하는 게 좋겠다라고 여러분들 다 말씀을 드렸었어요. 왜냐하면 이십이평선 이탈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육십이평선까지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런 전제하에서 풀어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수익을 챙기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제 매수 맥점을 찾아가야 되죠. 그리고 이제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매수 기회를 주고 있지 않았던 그런 상황이었고, 최근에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을 때도 여기서 바로 추격 매수하면 절대 안 된다고 그랬죠. 방향성이 좀 더 확실해질 때 그때 공략하는 게 좋겠다라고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이거는 어 이게 백십이 평선인데 여기서 다 터치를 하고 이제 내려왔거든요. 저항을 맞고 조정을 준 거죠. 그래서 이거는 여기로 올라왔어야 돼요. 그래야 이 앞에 이제 매물을 좀 소화하는 과정이 나오고 이십이평선을 끌어올려야 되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좀 더 지켜보는 겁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얼마든지 조정을 다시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최근에 이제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은 굳이 매도할 이유도 없는 게 밑에 이백이십사 이평선이 있으니까 이거까지 좀 지켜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하락한다 하더라도 좀 기술적 반등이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 만약에 다시 한번 더 하락을 한다. 그러면 이때는 바로 정리를 해야 돼요. 그러면 밑에까지 또 내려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흐름으로는 조만간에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맥점이 나왔을 때만 그때만 이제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고, 그 사이에 있어서는 다른 코인으로도 수익을 좀 챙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텔라 루멘은 결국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옵니다. 뭐 그것만 놓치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이거는 이제 매도 대응, 매수 대응 계속 해드리고 있, 있거든요. 그래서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스텔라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황금새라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서 또 함께 대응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로 추천 코인을 드리겠습니다. 이왕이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을 가장 권해드립니다. 실질적으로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우리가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죠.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그런 구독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계속 키워가야 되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해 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여지껏 그랬던 것처럼 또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더 최선을 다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좋은 결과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황금새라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선물로 강력한 세력 지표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는 그런 코인을 잡아내는 지표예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다 바라는 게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그렇게 수익 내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을 놓치지 않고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지표니까 잘 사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전고점 영역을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 언저리에서 우리가 살펴보는 거고, 이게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선인데 세력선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세력선들을 돌파를 해야 돼요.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그전에는 이 세력선들 터치만 했죠. 그죠? 터치만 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같이 이제 상승, 어, 돌파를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된 거죠. 이거 같은 경우는 어, 비트토렌토거든요. 얼마 정도 상승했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서 보면은 고점 대비했을 때는 이천삼백 퍼센트 이상, 또 좀 더 높이 있죠. 보면은 한 삼천 퍼센트까지 이제 급등을 했죠. 그 가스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앞에 이제 여기서도 보면은 한 몇 프로 정도 상승했을까요? 한 육백 퍼센트 상승했죠. 이건 그전에도 한번 상승이 나왔을 겁니다. 여기도 보면은 전고점하고 다 돌파를 같이 했죠. 그러면 이 영역이니까 대략적으로 한 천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옵니다. 칠리즈 한번 볼게요. 칠리저도 이제 상장하고 나서 좀 있다가 이 전고점들 다 돌파를 하면서 이 세력선도 다 돌파를 하면서 이제 상승이 나왔죠. 요거 같은 경우 이 그 구역까지 보면 한 삼천구백 퍼센트, 근 사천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죠. 이건 아이큐입니다. 아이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큐도 여기서는 크게 상승이 나오진 않았거든요. 이게 한 이백 퍼센트 가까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이제 고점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다 돌파를 해야 더 큰 게 상승이 나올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 영역에서는 몇 프로입니까? 한 천칠백 퍼센트 정도 되죠. 그럼 스톰엑스 한번 볼게요. 스톰엑스도 이 구간에서 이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보면은 한 대략적으로 한 삼천오백 퍼센트 정도 되죠. 그죠? 전고점하고 같이 돌파해야 됩니다. 물론 이제 좀 더 상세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해요. 그거는 저희가 이제 따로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 같이 이제 돌파를 하니까 급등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얘도 한 천육백 퍼센트 나왔습니다. 이거는 무비블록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 한번 볼게요. 스트라이크도, 스트라이크도 보니까 여기서 이제 돌파하니까 이거는 이제 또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죠. 한 천오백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오버스 한번 볼게요. 오버스. 오버스도 여기서 크게 상승이 나왔죠. 여기서는 크게 상승이 많이 나-, 나오지는 않았지만 백 퍼센트 정도 나왔고, 여기서는 크게 상승이 나와서 고점 대비했을 때 한 천육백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메디블록을 한번 보겠습니다. 메디블록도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죠. 여기 보면은 고점 대비 다 돌파를 하자마자 고점 대비했을 때는 오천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어요. 단기간에 크게 급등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어, 저 리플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도지코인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도지코인 한번 볼까요? 도지코인 최근에 이제 급등을 했죠. 마찬가지로 이 세력선 다 돌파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백 퍼센트까지 상승이죠. 그전에도 보면은 여기서 급등, 어, 돌파를 하니까 한 백 퍼센트, 여기서는 몇 프로 나왔습니까? 여기는 한 이십오 퍼센트. 돌파하자마자 바로 이제 급등 코인이, 그 급등이 나오죠. 그죠? 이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 세력선 돌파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죠. 이십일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물론 저희는 이런 구간에서 먼저 매매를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그전에도 흐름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여기서도 한번 상승이 나왔죠. 다 돌파를 하니까. 여기서는 한 오십 퍼센트, 또 이 구간에서는 한 대략적으로 한 사십육 퍼센트. 그렇게, 어, 굉장히 잘 사용할 수 있는, 어, 급등 직전에 찾아낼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이건 시바이누거든요. 시바이누는 한, 어, 고점 대비했을 때 한 이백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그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시바이누가 더 상승하려면 이 세력선을 좀 더 돌파를 해야 되겠죠. 여기 지금 현재로서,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대응을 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상세하게 어떻게 우리가 또 다뤄야 될지, 또 다른 것도 좀 같이 봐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뭐 이제 저 차트 흐름이라든지, 어, 봉의 흐름이라든지 그런 거 좀 봐야 되니까 그것까지 조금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지표에, 이 지표에 의해서 맥점이 와 있는, 맥점에 와 있는 그런 코인을 세 개를 여러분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개 중에서 하나는 크게 급등이 나올 거예요. 하나는 뭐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하나는 뭐 백 퍼센트, 하나는 본전, 뭐 이렇게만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크게 챙길 수 있죠. 그죠? 큰 돈 넣지 마시고 소액으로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한 종목이 급등이 나오면 그게 이제 큰 돈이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분산 투자를 해가지고 손익비만 잘 맞춰가면은 여러분들 자산 조금씩 조금씩 때로는 크게 늘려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가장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구독자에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반드시 구독해 주시고 지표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초대, 어, 지금 바로, 어, 이 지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유용하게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